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클래식 김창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kbo리그 개막을 앞두고 기아 타이거즈와 한화이글스 팬분들이 좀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에 기아 팬들과 한화 팬들이 가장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선수는 아무래도 김도영과 문동주일 텐데요. 특히 문동주 선수는 지난 시즌 성적은 크게 좋지 않았지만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구속을 리그에서 직접 눈으로 확인시켜주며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걸 직접 증명했고, 선발 투수로 많은 경기를 뛰진 않았지만 그 경기 속에서 나름대로 선발 투수로의 체력과 경기 운영 능력도 신인치고는 나쁘지 않게 갖추고 있다는 점을 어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 시즌을 앞두고 한화이글스에서 가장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투수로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이 문동주가 언급이 되면 될수록 김도영 역시도 덩달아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문동주와 김도영이 같은 해에 같은 광주 지역에서 학교를 다닌 동갑내기 친구이기 때문인데요. 그 당시에 기아는 김도영과 문동주를 두고 많은 고민을 했고, 고민 끝에 일 차 지명으로 기아는 김도영을 선택을 했고, 그 이후에 전국 단위의 일 차 지명이 가능했던 한화가 문동주를 선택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아는 문동주를 거르고 김도영을 선택한 셈이 됐고, 두 선수는 이런 지명 뒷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두 선수가 모두 야구 선수를 그만둘 때까지 비교되고 같이 언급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포지션도 정말 다른 두 선수가 고교 시절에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진흥고를 다녔던 문동주는 삼 학년 시즌에 열한 경기 사십팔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이 점 칠육의 평균 자책점 그리고 칠십이 개의 삼진을 잡았는데요. 사십팔 점 이 이닝, 칠십이 삼진, 삼진 비율에서 알 수 있듯이 이닝에 비해 굉장히 많은 삼진을 잡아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구위가 좋았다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미 고교 시절에 최고 백오십사 킬로미터를 던졌으며 투수로서 매우 이상적인 신장인 백팔십팔 센티미터라는 신체 조건을 가지기도 했으니까 그야말로 에이스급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평가를 해도 되는 것이 문동주의 고교 시절입니다. 반대로 김도영은 이미 이 학년 시절부터 두각을 나타낸 선수였습니다. 이 학년 때 이십삼 경기 백팔 타석 사 할 오 푼 칠 리의 타율을 기록했고, 삼 학년 때 이십이 경기 백일 타석 사 할 오 푼 일 리의 타율을 기록했습니다. 무엇보다 타율도 타율인데 이 년간 도루를 사십 개나 훔쳤다는 점이 인상적인 부분이었는데요. 고교생임에도 불구하고 최고 수준의 스피드를 갖추고 있었고, 단순히 발만 빠른 선수가 아니라 펀치력까지 갖추고 있는데 포지션은 유격수였습니다. 가지고 있는 신체 조건과 내고 있는 기록들이 과거 해태 타이거즈 시절의 이종범 선수를 연상시킬 만한 유격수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김도영 선수는 앞으로 이종범의 전성기를 연상시키는 오각형 유형의 유격수로 자랄 것이 기대가 되는 유망주였습니다. 이 두 선수 중 한 명을 뽑아야 되는 기아는 그야말로 취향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도영과 문동주 두 선수가 어떻게 자라는지 미래를 직접 보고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은 최고의 유격수가 될 수 있는 재능과 최고의 투수가 될 수 있는 재능 둘 중 한 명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게 정말 쉽지 않은 부분이죠. 기아는 상대적으로 투수가 조금 더 풍족한 편이었기 때문에 유격수 김도영을 선택했습니다. 사실 지금 언급되는 양이나 이미지로만 따지고 보면 문동주 선수가 일 년차에 김도영보다 더 잘했다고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 기록만 따지고 보면 오히려 김도영 쪽이 더 좋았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을 한번 보셨는데 투수와 타자를 단순히 더블유에이알로만 비교하긴 힘들지만 어쨌든 김도영의 수치가 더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 또 문동주의 경우 구위와 잠재력은 충분히 증명했지만 냉정히 성적이 좋았다고 보기는 힘든 성적이고, 김도영의 경우는 초반 기대치에 비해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서 그렇지 후반기로 가면 갈수록 성적을 끌어올리면서 나쁘지 않은 기록을 뽑았습니다. 김도영이 기록한 더블유알씨 플러스 팔십팔은 리그 전체에서 규정 타석 기준 오십 퍼센트 이상을 소화한 유격수 중에 육 위에 해당되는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리그 유격수 중에서는 평균 정도의 타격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우타자가 좌타자에 비해서 리그 적응이 더 어려운 점을 감안하면 김도영의 일 년차는 충분히 괜찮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문동주보다도 더 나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천이십이 시즌 기록과 관계없이 이천이십삼 시즌의 전망은 문동주가 조금 더 밝아 보입니다. 실력적인 문제가 아니라 팀 특성상 문동주에게 더 많은 기회가 돌아갈 것이기 때문인데요. 이미 지난해 후반기 활약으로 인해 문동주는 무주공산이던 한화의 선발 한자리를 꿰찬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고, 단순히 선발 한자리뿐만 아니라 개막전 선발로까지 거론되는 등 한화의 에이스 취급을 이미 받고 있습니다. 물론 뚜껑을 까봐야 아는 부분이 있겠지만 어쨌든 문동주가 어지간히 부진하지 않는 이상 일 년 내내 그에게 선발 기회가 제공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부분은 문동주가 이천이십삼 시즌 활약을 할 수 있는 좋은 자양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김도영 선수는 이천이십이 시즌에 기아의 기존 유격수였던 박찬호 선수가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면서 자리가 좀 애매해졌습니다. 시즌 초반에는 박찬호의 부상 때문에 김도영에게 기회가 우선적으로 돌아가겠지만 이 짧은 기회 동안 김도영이 뭔가를 보여주지 않으면 다시 지난해처럼 유격수와 삼루수 모두 자리를 잡지 못하고 대수비, 대주자, 대타 이런 식으로 제한적인 기회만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김도영은 시즌 초반의 기세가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소 안정적으로 성적을 쌓을 수 있는 문동주하고 달리 김도영에게는 주어질 기회가 많지 않다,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선수는 성장을 위해 많은 기회가 필요한데 기아의 경우는 유격수의 박찬호라는 이미 좋은 선수가 있기 때문에 김도영 선수가 어떤 형태로 기회를 부여받을지 이 부분도 기아의 고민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시즌의 전망은 문동주가 조금 더 밝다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두 선수 모두 큰 성장이 기대되는 선수들입니다. 문동주의 경우는 안우진처럼 리그 최고의 구위와 완성도를 자랑하는 선발 투수를 목표로 해야겠고, 김도영의 경우는 김하성이 그랬던 것처럼 안정적인 유격수 수비와 폭발적인 운동 능력을 바탕으로 공격에서도 자기 모습을 보여주는 리그를 대표하는 스타급 유격수를 목표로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이 두 선수 모두 일 차 지명 경쟁자였고 같은 지역 출신이고 또 같은 동갑내기 친구기 때문에 계속해서 비교가 되고 언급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한국 야구를 지켜보는 입장에서 문동주와 김도영 두 선수 모두 순조롭게 성장해 한국 야구를 대표하는 국가대표 선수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포츠클래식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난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클래식 김창덕이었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